왔다. 자, 여러분 또 올렸습니다. 네, 반갑습니다. 삼천포 김삿갓입니다. 오늘은 삼천포 아닙니다. 남해의 원천항에 지금 와 있습니다. 원천항. 삼천포에 문어가 너무 안 나가고 남해로 지금 왔거든요. 원천항, 여기서 오늘 문어 꼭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자분들이 하도 문어 좀 잡아달라 해서 오늘은 안 잡으면 집에 안 갑니다. 자, 문어 낚시하러 가보이시다. 깡치면 큰일 난다. 이제 원전까지 나가지고. 설마 설마 풀이겠지? 너무 가볍다. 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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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
가 타트 앙생님이 와키키키키키윽.
야, 다리가 너무 긴데. 다리가 너무 길다. 난 무는 줄 알았다. 그래, 이상하게 너무 가볍더라. 자, 그래도 뭐라도 잡았다. 나는 오늘 문어 잡을 거야.
화이팅!
화이팅!
일단 생명체 하나 봤다. 어? 원개 어디고 지금?
내가 딱 얘기했지. 바닥이 딱 좋다니까. 끌고 보면 알아. 뭐라도 나올 그런 바닥 같더라고. 쓸데없이 미끌림이 심한 거 그런 거 말고 이렇게 딱 끌다 보면 덕덕덕덕 걸리다가 툭 걸리고 또 괜찮다가 툭 걸리고 괜찮다가 툭 걸리고 이런 게 좋거든. 낙지? 낙지라? 무슨 여기 낙지밭이가. 저 일행 낙지 잡았단다 또. 와, 우리 낙지 잡으러 온 거 아닌데.
와, 요 여러분 문어 받치네요. 와, 이거 졸라 크네.
발이 와 완전 문어발이네.
와, 요 문어 받치하고,
갓 하트 앙세님이 키키키키키키키키윽.
아, 여러분 요 문어 받치하고 낙지 밭이다. 낙지밭. 와,
갓 하트 앙세님이 와키키 낙지다 낙지.
낙지 졸라게 크네.
예, 진짜 문어인 줄 알았어요.
간만에 낙지 큰 거 맞네. 문어를 잡아야 되는데. 크다. 확실히 채비를 단차를 안 띄우니까 잘 걸린다. 너무 잘 걸린다. 제 채비가 아니라서 지금 이게 라인이 자꾸 터지거든요. 제 채비는 라인이 잘 안 터져요. 에기만 한 개씩 날리지. 이 도래는 봐봐요. 도래 하나에 에기 하나하나 맞기는 맞아. 근데 문제는 뭐냐면 도래가 이렇게 두꺼우면 라인이 터져요. 도래가 얇아야 돼. 도래가 얇아가지고 그냥 도래만 한 개 날아가야 돼. 근데 이건 두꺼워가지고 안 돼. 안 그러면 도래 여기 마디 있죠, 이거. 요 마디 있죠, 마디. 마디 뺀지 갖고 잘라내야 돼. 그러면 이 채로 안 잊어버려. 이렇게 한 개 한 개 있는 이유는 한 개씩 얘가 걸리면 얘만 날아가야 돼. 이 다 날아가면 안 되잖아, 지금. 근데 지금은 얘 한 개 걸렸는데 지금 다 날아가잖아. 그래서 저는 이런 채비를 안 한다는 거지. 제가 만든 거 아니에요. 다 개개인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해왔고 손맛도 많이 받고 채비 손실을 그만큼 많이 막아봤기 때문에 그렇게 한다는 거지. 아시겠죠? 터져야 되겠다. 어쩔 수 없다. 와, 씨, 안 터진다. 저렇게 당기면 애기 한 가지, 아, 애기나 뽕돌이 날아가야 정상이거든. 무조건 다 날아간다. 아, 애기 한 개라도 달려 있는 것 같은데. 정확하지? 애기 딱 한 개 달려있지? 그래, 애기가 한 개 딱 날아간 느낌이 들더라. 다 오래 해보면 느낌 납니다. 봐봐요. 방금도 채비가 이거 다 날아가야 정상인데 왜 이게 살아왔는지 내가 알려줄게. 통발에 걸린 거 제가 이거 주워왔다 그랬잖아요. 바닷물에 녹슬어 가지고 이 도래가 깨져 가지고 애기가 빠진 거야. 보이죠? 도래가 깨져서 애기가 날아간 거야. 이거 바닷가에서 주운 게 돼가지고 녹슨 데가 깨졌어. 그래서 애기를 건진 거라.
자, 왔다, 왔다, 뭐지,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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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
킹콩천님 어서오세요.
뭐이고, 이거? 뭐이고, 이거?
눈코입님이 오. 아 타트 앙세님이 왔다.
뭐이고, 이거? 아, 참나, 진짜. 이 뭐고, 이거? 자, 진짜 왔다, 진짜 왔다.
킹콩천님이 아니요. 가 타트 앙세님이 키키키키키키기역 기역.
이 밧줄은 뭐고? 또 손맛 봤다. 진짜 온 줄 알았다, 이번에는.
어디서 그 개알을 들고 있어? 어?
와, 낙지만 씨를 잡고, 와, 땀 봐라. 아. 자, 여러분, 여기서는 낙지만 5마리 잡고 지금 다른 장소로 포인트 이동해갖고 다시 문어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, 지금 도착하자마자 일행분이 한 마리 잡았는데 이거 쭈꾸미보다 더 작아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이거 이 문어 맞아요, 이거. 여러분, 이거 쭈꾸미 아니고 이거 문어 맞거든요. 문어 맞죠? 근데 애기 두 개보다 작아 보인다. 와,
그 고기는 있네요.
이 심하다. 와,
빨리 살려줘야지.
이거는 진짜 빨리 좀 더 커갖고 와야 된다. 또 우리 일행분들은 저런 거 안 잡아갑니다. 저런 거는 다 방생해 줍니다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방생. 아니 뭐이고 뭐 오자마자 지금 와, 채비도 안 했는데 지금 올림피네.
첫수다, 첫수. 살아있네, 살아.
와, 자, 여러분, 포인트 이동하자마자 요 구독자분이 바로 잡았다.
바로 첫타.
와, 나도 빨리 해가지고 빨리 해야 되겠습니다. 빨리 잡고 싶네, 내도. 와, 죽인다, 죽이. 사이즈 꽤 괜찮습니다. 새끼 아이가.
누가 왔어요? 와, 몽크디.
자, 여러분, 드디어 째깨난 거 한 마리 했습니다. 물도 뿜어 샀고, 물도 뿜어 샀고 잘한다. 아까 구독자분은 사이즈 좋은 거 올렸는데 저는 막 이거 안 되네 아직. 올해는 이런 거 빼 안 걸리네 내한테. 자, 더 열심히 잡아보겠습니다.
아까 니 갈 때 뭐 잡았나? 왜 잡았나? 보자. 오, 사이즈 좋다. 잡았다. 잡았다. 자, 어딨노? 와. 오, 오, 오.
갓숙가님이 우호.
된다. 자, 여러분, 오자마자 일행분 잡았습니다. 와, 확실하네, 여기. 빨리 나도 잡아야지. 와, 이 내 거보다 크다. 오. 잡았어요. 와우, 잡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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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다. 자, 여러분, 한 마리 더 잡아왔습니다. 나오긴 나오네. 좀 사이즈가 좀 아쉽긴 한데 그래도 남해는 나옵니다. 히트 왔다.
갓하트 문화학살님 어서오세요.
왔다. 자, 여러분, 또 올렸습니다. 자, 사이즈 괜찮습니다. 이거는 좋다. 삼천포는 안 나오는데 남해는 나오네, 나와. 자, 여러분, 삼천포에서 문어가 안 나와서 남해까지 와가지고 그래도 손맛 봤습니다. 문어 6마리, 낙지 5마리. 낙지는 아직 금어기 때문에 방생 다 시키피고, 오늘 그래도 문어 잡으러 왔으니까 낙지는 다 보냈습니다. 근데 낙지를 올리는데 낙지가 다 희바리가 없다. 희바리가 없어. 근데 요쪽에 어디고 미조에 오니까 문어가 팔팔해. 어쨌든 여러분, 하도 저한테 문어 좀 잡아라 잡아라 해가지고 드디어 잡았습니다. 자, 영상 재밌게 보시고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십시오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안녕히 계세요. 남해 도보권 문어 육수했습니다. 성공했네, 성공했어. 손맛 봤.